자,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유월 팔일입니다. 날씨가 어제까지만 해도 비가 오고 날씨가 안 좋았는데 바로 다음 날은 역시나 정상에는 구름이 가득 끼 있습니다. 오늘 view는 뭐 전혀 안 보입니다. 지금 정상에서 view는 평일이라서 조용합니다. 자, 오늘은 가지산 왔다가 어, 살바위까지 한번 가볼까 싶습니다. 자, 여기 운문산은 운문산은 여기서 오 점 육 킬로미터죠. 지금 안 보이는데 왕복하면은 아, 십일 점 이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. 한여름에는 힘든 산행입니다. 비추입니다. 힘, 한여름에는. 오늘 같은 날은 괜찮죠. 물도 한 두 병 이상 가져가야 됩니다. 아, 두 병이 아니고 한 네 병. 제가 일 점 오 리터 오백삼 개를 한여름에 가져갔는데 무지, 어, 물이 모자랐습니다. 혼났습니다. 혼났어. 목이 타는 갈증을 막 엄청나게 막 느껴봤습니다. 자, 이제 조금 쉬다가 이제 살바위 쪽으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.